올해 초 전 세계를 덮친 감염병 사태 때문에 한때 최대 호황을 누렸던 항공산업이 직격탄을 맞고 있는데요. 다수의 국가들이 자국민 보호를 위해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하고 국경을 봉쇄하는 등 해외 유입으로 인한 감염병 확산을 막고자 국경을 차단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똑같은 상황 속에서 유독 결과가 대조되는 두 나라가 있는데요. 바로 한국과 일본입니다. 먼저 일본 항공사 소식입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일본의 양대 항공사 중 하나인 일본 항공은 올해 이 분기 구백삼십칠억 엔, 우리 돈 약 일조 오백팔십사억 원의 순손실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일본 항공이 파산하고 재상장한 지난 이천십이 년 이래 최대 손실 규모입니다. 이에 따라 일본 항공은 올해 일 분기 이백이십구억 엔의 적자를 낸 데 이어 이 분기 연속으로 손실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를 보도한 아사히 신문은 경영 파탄 수준에 필적한다는 아주 직설적인 표현을 했습니다. 실제로 과거 일본 항공의 실적을 살펴보면 이번 성적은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는 상황입니다. 파산 직전이었던 이천구 년 이 분기 구백구십억 엔 규모의 순손실이 발생했는데 그만큼 이번 상황이 엄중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적 쇼크는 역시 감염병 사태 여파가 컸습니다. 일본 국토교통성에 따르면 지난 사월 일본의 항공수송량은 국내선, 국제선 모두 작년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감염병발 경영난이 계속되자 일본 항공은 허리띠를 졸라맬 특단의 조치로 칠 년 만에 대졸 신입사원을 뽑지 않기로 했습니다. 일본 항공 아카사카 사장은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국제선 운항이 구십 퍼센트 줄었고 수요 회복까지 삼 년 정도 걸릴 것이기 때문에 내년에 입사시킨다 해도 일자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내년 삼월에 끝나는 이천이십 년도 결산 전망치 발표를 보류한다고도 발표했는데요. 상장사인 만큼 실적 발표에 따른 시장 영향을 최소한으로 줄이겠다는 꼼수로 보입니다. 경영난은 일본 항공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일본 최대 항공사 전 일본 공수를 운영하는 에이엔에이 홀딩스 역시 천팔십팔억 엔의 적자를 기록하며 이천삼 년 이후 최대 적자폭을 발표했습니다. 당시 에이엔에이 홀딩스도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예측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올해 실적 예상치를 공개하지 않았었습니다. 반면 한국의 항공사들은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감염병 사태로 고전하는 산업 환경 속에서도 올 이 분기 깜짝 실적을 내놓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나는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 천백오십일억 원, 당기순이익 천백육십이억 원을 기록하면서 각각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사 분기째 이어진 적자 행진을 탈출한 것인데요. 최악의 상황에서 보기 드문 성적을 낸 것입니다. 대한항공에서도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대한항공도 올 이 분기 영업이익 천사백팔십오억 원, 당기순이익 천육백이십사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국내 양대 항공사들의 이 같은 실적은 울상을 짓고 있는 전세계 항공업계와 비교하면 보기 드문 진기록입니다.
미국 아메리칸 항공의 경우에도 올 이 분기 이십일억 달러가량의 영업손실을 내며 최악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에어프랑스도 영업손실이 사십사억 유로에 달해 심각한 경영난에 빠졌습니다. 특히 일본과 비교하면 그 실적 차이는 정말 월등합니다. 한일 대표 항공업계들의 성적표의 차이는 화물 운송 부문에서 나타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실제로 여객기 매출액이 지난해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 급감한 것은 양국이 마찬가지였지만 화물 운송 실적은 판이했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화물 매출이 각각 전년 동기 대비 구십사 점 육 퍼센트, 구십사 점 구 퍼센트씩이나 늘어난 데 반해 일본항공의 화물 매출은 십육 점 칠 퍼센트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국내 항공사들은 사람 대신 화물을 실어 나르기 위한 기민한 전략을 가동하면서 가뭄 속에 흑자 기적을 냈습니다. 실제로 대한항공은 여객기 운항이 급감하자 화물기 가동률을 늘렸고 아예 여객기 좌석을 떼어내 화물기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정비 직원들은 화물기 가동률을 최대한 높일 수 있게 정비 점검과 관리 역량에 집중했다고 하는데요. 이 같은 노력으로 화물기 가동률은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까지 높아졌다고 합니다. 아시아나 항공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물기 스케줄을 탄력적으로 운영해 화물 수요에 대응했고 화물기 전세기 편을 적극적으로 편성했습니다. 항공사 임직원들의 고강도 자구 노력이 빛을 발하면서 실적 개선이라는 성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그 와중에 일본은 또 다른 악재가 겹쳤습니다. 일본 나리타 공항을 출발해 미국으로 가던 화물 항공기가 벼락을 맞아 긴급 회항했다는 소식입니다. 엔에이치케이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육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쯤 나리타 공항을 이륙한 일본 화물항공 소속 보잉 칠사칠 항공기가 이륙 이십 분 만에 고도 육천칠백 미터 부근 태평양 상공에서 낙뢰를 만났습니다. 결국 미국 앵커리지로 가던 이 항공기는 회항을 하였고 이십칠일 오전 한 시쯤 나리타 공항에 비상 착륙하였습니다. 탑승자 중 다친 사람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실적 악화에 이은 부정적인 뉴스가 연일 나오는 상황에서 벼락까지 맞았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일본 항공업계는 침통한 분위기입니다. 일본 운송업계의 악재는 바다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최근에는 인도양 남부 모리셔스 해역에 좌초돼 기름 유출 피해를 일으킨 일본 선박이 결국 두동강이 났다고 하는데요. 단기간에 이런 악재가 겹치기도 쉽지 않은데 일본의 운송업계는 그야말로 불운으로 가득 찬 모습입니다. 충격에 빠진 일본 항공업계를 위해 일본 정부가 내놓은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국적항공사를 하나로 만들자는 뻔한 내용이었습니다. 일본 항공 담당 관료는 요미우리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두 회사의 중복 노선이 많아서 국제선은 당장 통합해도 독점 금지법에 저촉되지 않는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본 시장의 크기를 감안할 때 대형 국적항공사는 하나로 충분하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국적항공사 통합론에 대한 언급이 처음 있는 일이 아닙니다.
과거 이천십이 년 일본 항공이 법정 관리를 신청했을 때 국제선 노선을 에이엔에이에 통합하는 방안이 논의된 적도 있었습니다. 위기 때마다 통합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뚜렷한 주인이 없는 이유가 큽니다. 실제로 두 항공사 모두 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보유한 대주주가 없어 경영권 기반이 탄탄한 편이 아닙니다. 에이엔에이는 나고야 철도와 도쿄해상 일동 화재보험이, 제이에이엘은 교세라와 다이와증권 외 금융회사들이 지분을 나눠 갖고 있는 형태입니다. 올해 이 분기 에이엔에이와 일본항공의 손손실 합계는 역대 최악인 이천삼백억 엔을 넘어섰는데요. 현재와 같이 여객 수요 감소가 이어져도 이들 항공사가 일 년 정도는 경영을 유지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장기화가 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전문가들은 일에서 이 년 내 항공 수요가 감염병 사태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타노자카 신야 에이엔에이 사장도 지난달 열린 기자회견에서 국내선은 이천이십일 년 말, 국제선은 이천이십삼 년에야 여객 수요가 감염병 사태 이전 수준을 회복할 것이다라고 내다봤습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을 제외하면 대형 국적 항공사가 둘 이상인 나라는 일본과 한국, 대만, 필리핀 정도입니다. 러시아, 캐나다, 영국, 독일, 호주 등 대부분의 나라는 대형 국적 항공사가 한 곳입니다. 프랑스와 네덜란드는 아예 국적 항공사를 합쳤습니다. 하지만 위기를 맞고 있는 두 회사를 단순히 합친다고 뚜렷한 해결이 되는 것은 절대 아니겠죠. 공적 자금 투입과 정부의 기업 통합은 이미 일본에서 썼던 방법이며 결과 역시 예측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는 과거의 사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과거 일본의 디스플레이 산업이 멸망 직전까지 내몰리자 일본은 정부 주도로 통합기업인 제이디아이를 출범시켰습니다. 이천십이 년 출범한 제이디아이는 일본 경제산업성 주도로 소니, 도시바, 히타치 제작소 등의 액정 표시장치 패널 사업을 통합해 만든 회사입니다. 히노마루 액정연합이라는 칭호까지 얻었을 정도로 정부의 큰 기대를 받고 출범했지만 이천십사 년 상장 이후 오 년 연속 적자에 최근 열한 분기 연속 순손실을 기록하며 사실상 폐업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최근에는 엘시디 공장 매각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존폐 여부가 우려되는 수준입니다. 최근 제이디아이의 완벽한 몰락을 보면 이러한 합병카드는 전혀 해결책이 아닌 것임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세계 항공업계가 휘청거리고 일본 항공사가 허우적대고 있는 전례 없는 위기 상황에서 한국의 항공기업들은 선전했다.